이것도 원이네 또. 1분 2초. 1.82%. 이거는 조금 맵이 커 보여요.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 커 보여. 그냥 맞으면서 가면 됩니다. 왜 안 맞지? 아, 쉣. 빡센데? 빡센데 안 맞으려니까? 오케이. 역시 빨리 가야 된다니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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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뒤로 가지마. 안돼, 앞으로 가지마. 아. 이게 맵 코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위로 왔잖아요. 밑에 코스는 안 가볼게요. 깼던 맵 또 깨기 싫으니까. 궁금해요? 궁금하면 가봐야지. 아래 코스 가볼게요. 깨진 않을게요. 아, 아닌가? 아예 다른가? 아, 아예 다른가?
마지막에만 걸리게 해놓은 거야? 이거 뭐야? 아예 다른 것 같긴 해요. 그 쿠파 주니어 잡는 것도 다른 것 같은데? 아예 다르네요. 그러네, 아예 다르네. 오케이. 젠장. 괜찮아. 지금이야. 오케이. 엄청 운 좋았다. 마지막에 해머 던졌는데 그거 안 맞았어. 네, 두 가지 코스를 다 깨봤습니다. 위에 코스가 훨씬 쉬워요.